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을 보면 정말 다른 세상을 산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무슨 상식적 정책을 펼쳤는지, 도대체 뭐가 자랑스러운지 묻지 않을 수가 없고요. 지지율 떨어지면 늘 박근혜 씨를 만나서 태극기 세력들한테 어필하는 게 현실 아닙니까? 최근 법무부에선 윤석열 징계 취소 소송 이심 판결을 받자마자 상고를 포기했습니다. 거듭 말씀드렸듯이 한동훈 법무부의 패소할 결심 그 자체였고요. 이에 가장 황당한 사람이 아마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일 겁니다. 이러한 소식을 접하자마자 대통령을 상대로 감히 상고를 해? 우리는 한통속이다, 이런 의미라고 해석을 했죠. 처음부터 끝까지 저들은 그냥 한통속이었다고 지적한 거고요. 실제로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패소할 결심 맞았구나, 이게 대통령이냐 시정 잣배냐, 이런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법세련 출신 이종배 씨는 서울시 의원이 됐는데도 아직도 고발만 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에 찬성한 국회의원 백팔십 명을 전원 고발했는데요. 심지어 국힘 조정훈 씨는 김건희 특검법 통과로 민주당 지지율 일 퍼센트라도 오를 거란 생각은 큰 착각이다. 야당이 국민의 박수를 받는 비판을 해야 된다. 근데 특검 갖고 총선 정국 만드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냐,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김건희 특검이 민주당 지지율 올리려고 하는 건 줄 아십니까? 애초에 저 사람은 싹수가 보였죠. 제일 쪼잔한 게 배우자 건드리기다, 이딴 소리를 하지 않나. 시대전환이 당비낸 당원 고작 육십일 명이었는데 기어코 국힘이랑 합당을 했죠. 그냥 구태 그 자체고요. 아무튼 국힘에서도 정쟁용 탄핵이다, 총선용 특검이다, 이런 소리나 하고 있습니다. 한심하단 말밖에 안 나오고요. 민주당에선 쌍특검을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재의결 추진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는 국힘 공천에서 탈락한 현역 의원들이 늘어나서 이탈표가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그때까지 계속 압박을 하고 푸시하면 된다 보고요. 최근 신원식 장관의 논란에 대해 박찬대 최고위원이 장관 해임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한 발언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라가 마치 전두환 군사 독재 정권 시절로 회귀한 것 같습니다. 수원지검 김영남 검사, 박상용 검사가 수감 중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를 회유하고 협박해 허위 진술을 끌어냈다는 충격적인 폭로가 나왔습니다. 언론을 통해 공개된 이화영 전 부지사의 옥중노트 내용을 보면 검사의 회유 협박 시도가 매우 구체적이고 적나라합니다. 옥중 노트에 적혀있는 내용 일부를 옮겨보겠습니다. 박상용 검사는 스마트팜 비용과 이재명 지사의 방북 비용을 쌍방울의 김성태가 대납해준 것을 인정해달라. 부지사님이 그렇게 진술해도 이 대표가 구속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게 진술하지 않으면 우리는 부지사님을 주범으로 기소할 수밖에 없다. 김성태 등 쌍방울 관계자들이 잘 협조하고 있어서 부지사님도 절대 무죄가 되지 않을 것이다. 법정에서 부지사님 변호인들의 변론은 내가 보기에도 잘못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박상용 검사는 부지사님 보세요. 지금 검찰에 협조한 쌍방울 직원들 다 석방되고 있잖아요. 김성태 동생도 일 년 육 개월 구형할 것을 육 개월로 낮춰서 구형했다. 방용철도 보석 신청하면 나가게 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백현동 건으로 확실히 처벌될 거예요. 부지사님 진술로 이 대표가 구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에게 확실한 진술을 요구했다. 박상용 검사는 이 상태로는 상부에 동의할 수 없다고 한다. 무언가 확실하게 이재명이 연결되어야 당신이 주범이 아닌 종범이 될 수 있다. 처벌도 훨씬 가볍게 받을 수 있다. 기-, 지금 재판받고 있는 것도 잘 해결될 수 있다. 불구속 상태로 재판받을 수 있다. 검찰이 그렇게 할 수 있다. 시간이 정말 없다. 오늘이 마지막이다. 결정하라. 또 최후 통첩식으로 압박을 했다. 이와 같이 야당 대표를 제거하기 위해 검찰들이 조직적으로 공작을 벌이고 있는 정황이 적나라하게 담겨 있습니다. 검찰은 회유 협박 사실이 없다고 발뺌하고 있지만 가짜로 지어냈다고 보기엔 내용이 매우 구체적이고 일관됩니다. 엄혹했던 군사 독재 정권 시절에나 있었을 법한 일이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에서 버젓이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변호인단은 해당 사건 검사들이 피의자 이화영에게 유죄 처벌을 협박하고 그에 대한 선처를 조건으로 허위 진술을 강요해 이재명 대북 송금 사건을 조작했다며 탄핵 소추 청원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수사기관의 불법 행위를 국회가 바로 잡아야 합니다. 그래야 또 다른 억울한 희생을 막을 수 있고 그래야 대한민국이 한 발짝이라도 전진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독도마저 일본에 내주려는 것입니까? 국방부가 최근 발간한 장병 정신교육 자료에 독도를 지도에서 빼먹더니 아예 영토 분쟁 중인 지역으로 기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정신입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 난데없이 친일파 커밍아웃이 이어지고 삼일절이 친일절로 둔갑되고 일본의 무한 퍼주기하고 항일 독립 영웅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하는 것을 보며 이러다가 독도마저 일본에 내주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설마 하던 일이 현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단순 실수나 착오라고 치부하기도 불가능한 초대형 안보 참사입니다. 정부는 이 참사에 대해 반드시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 꿈도 꾸지 마십시오. 신원식을 파면하라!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국민의 뜻을 받드십시오. 어제 국회는 김건희 특검법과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을 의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특검법을 거부할 것이라고 대통령실이 밝혔습니다. 국민 열 명 중 일곱 명이 거부권을 행사하는데 고민하는 척도 하지 않습니다. 공정과 상식을 강조하고 국민의 뜻은 늘 무조건 옳다던 대통령이 특검법을 거부하겠다니 희대의 코미디입니다. 떳떳하다면 특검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대통령 자신이 불공정과 몰상식, 내로남불의 상징이라는 선언입니다. 특검을 반대하던 자가 범인이라던 국힘당은 표결에 불참하고 거부권을 건의했습니다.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누구든 법 위에 있을 수 없다고 큰소리치던 한동훈 위원장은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윤석열 아바타 김건희 방탄복에 불과했습니다. 국민을 지키는 도구가 아니라 권력을 지키는 도구였습니다. 국민의 뜻을 거스르는 정치는 국민에게 단죄받는다는 사실 명심하십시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국민 여러분, 올 한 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경제 위기와 민생 위기의 높은 파고 속에서 각자 도생하며 분투하셨을 국민 여러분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년은 갑진년, 푸른 용의 해입니다. 국민 모두의 삶이 값지게 빛나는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정치가 국민의 삶을 지키는 튼튼한 방파제가 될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